창세기 이십삼 장 십칠 절 마므레 앞 막펠라가 막펠라에 있는 에프론의 들 곧 들과 거기 있는 굴, 들 사면의 모든 지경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헷 족속 헷 자손들의 면전 즉 그의 성읍 문에 들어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되었더라. 이 일 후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를 가나안 땅 헤브론 마므레 앞 막펠라 들의 굴에다 장사하였더라. 그 들과 거기에 있는 굴은 헷의 아들들에 의하여 아브라함에게 매장지로 소유가 확정되었더라. 어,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씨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까지는 땅이 조금도 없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그 매장지로 산 그 마므레 앞 막펠라 들의 굴, 그 땅을 삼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이제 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아멘.